새벽 예배를 준비하신다고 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고 준비하자고 말씀을 하자는 하시자는 말씀을 듣고 참 동감하면서도 많은 생각 그리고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로님이나 권사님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은 제 주변에는 신앙을 회복해야 될 대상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제 가족 중에도 간절한 기도로 신앙 회복을 바라는 대상이 있을 뿐만 아니라 특히 제가 근무하는 대학에는 사명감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전도해야 되는 앞날이 창창한 젊은 청년들이 차고 넘치기 때문입니다. 여기 계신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수많은 권사님들 그리고 장로님들께서야 순종하기로 결단하시고 성령을 받아 또 헌신하시어 이렇게 새벽 기도를 섬기시고 계시리라 믿고 있지만 아마도 공개적으로 말씀은 못해도 주변 식구들에게 전도하려고 해도 너무 큰 장애물, 즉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걸림돌이 존재한다는 것을 모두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결단하고 헌신하여도 전도하기가 어려운 것은 왜 그럴까요? 우리 기도가 부족한 것입니까? 아니면 저희들의 헌신이 부족한 것일 때문일까요? 많은 목사님들께서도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은 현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는 걸림돌들이 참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김현애 목사님의 복음주의 신앙에서는 비기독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걸림돌, 즉 장애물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첫째, 기적입니다. 일반인들은 기독교가 너무 황당무계한 이야기들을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가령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다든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다는 이야기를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고 반발하는 것입니다. 오늘날과 같은 과학 문명이 발달한 시대에 검증될 수 없는 성경 얘기를 어떻게 곧이곧대로 믿을 수 있겠느냐고 의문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것은 기독교 신앙의 특수성이라고 합니다. 특수성 또는 특이성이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기독교가 주장하는 진리는 세계 어디서든 누구나 스스로 묵상하고 연구함으로 깨달을 수 있는 무언가가 아닙니다. 사실 다른 종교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불교를 예를 들면 인생은 고해다라는 진리는 부처께서 가장 깊이 깨달았겠지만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누구나 체험할 수 있는 진리이기도 합니다.
어느 시대나 어느 장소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할 수, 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인 거죠. 사실 이 특수성의 문제는 비기독교인들에게만 걸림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들에게도 종종 어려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설사 이러한 신앙의 걸림돌을 극복하였다 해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모든 사람들이 두 손 바짝 들고 환영할 것이라는 기대는 현재 전혀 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은 이에 대해 아무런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걸림돌을 안고 우리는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걸까요? 우선 꼼꼼하고 꼼꼼하게 분석해서 맞춤형으로 전도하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이런 문제로 고민하고 헤매일 때 만약 예수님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전도하며 또한 온 가족이 예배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실까 하고 저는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해답은 성경 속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성경에서는 비기독교인들, 아니 우리의 전도 대상을 이해하려고 아주 체계적이고 그리고 세세하게 분석하여 맞춤형으로 전도하려는 노력을 경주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누가복음 팔 장 오 절로부터 팔 절까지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세상에는 네 가지의 믿음의 반응을 보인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유명한 네 가지 종류의 믿음의 밭입니다. 농부가 씨를 뿌립니다. 첫 번째 밭은 사실 밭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길가는 사람들이 늘 밟고 다니는 땅으로서 씨가 떨어진다 해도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그저 땅 위에 머물 뿐입니다. 사실 그런 사람들은 복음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주의 깊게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기독교의 말씀이나 복음은 단지 시끄러운 소리나 귀찮은 소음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애초에 들으려는 마음이 전혀 없는 사람들은 아무리 설명하고 애써도 관심커녕 주의조차 기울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돌밭입니다. 돌밭은 겉으로 보기에는 여느 밭과 다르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밭인데 흙이 얇기 때문에 씨앗이 떨어지면 뿌리가 나지만 얼마 들어가지 못하고 돌에 의해 막혀버리고 맙니다. 이러한 분들은 어떤 사람들을 두고 말하는 것일까요?
말씀에 어떻게든 즉시 반응합니다. 심지어 기쁨으로 듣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씀에 대한 일차적인 반응이 전부는 아닙니다. 환난과 핍박이 닥치면 넘어지고 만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가시떨기 밭입니다. 가시떨기 밭은 밭은 밭인데 갖가지 잡초도 나 있고 가시떨기 같은 것들이 이미 자라고 있는 밭입니다. 거기에 떨어진 씨는 자라긴 하지만 곧 가시의 기운에 막혀서 더러 자라지 못합니다. 여기서 가시는 세상의 염려나 유혹이라고 해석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잘 듣고 심지어 그것이 진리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말씀보다는 다른 것으로 생각이 가득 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떨어진 씨들이 있습니다. 좋은 땅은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들으면 그것을 인정하고 깨달으며 동의하고 옳다고 인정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내 것으로 삼아 받아들인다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신의 힘으로 전도해야 될 대상, 즉 여러분의 가족은 어떤 밭의 소유자라고 생각하십니까? 혹 길가, 돌밭, 가시 떨기밭, 아니면 좋은 밭이십니까? 아마도 현재는 길가에, 돌밭에, 가시떨기의 밭일지라도 저희들이 열심히 기도하면 좋은 밭으로 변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작정하고 결단하고 기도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전도의 길에서 좋은 밭을 만나면 모든 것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성경에서는 좋은 밭을 만나더라도 굳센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또한 난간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로부터 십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기 위해 열두 사도를 세우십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사도를 세우실 때 잘 아시다시피 외모나 권력, 재물을 결코 보지 않으시고 세우셨다 그럽니다. 만약에 외모나 권력, 재물을 보고 하셨다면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을 세우셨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심중을 보시고 신중에 신중을 기하여 열두 사도를 세우셨을 것이니, 순전히 제 혼자의 판단이지만 열두 사도야말로 그야말로 좋은 밭 중에서 좋은 밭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독교를 부활의 종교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그 신중에 신중을 기해 세운 열두 사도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예수님이 자신을 나타내셔야만 누구든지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은 모두 열한 번에 걸쳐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부활하신 당일에 여섯, 다섯 번, 그리고 그 이후에 여섯 번입니다. 첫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은 맨 먼저 사도가 아닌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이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의 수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한 시몬 베드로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보듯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도마에게도 보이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도저히 믿지 않겠노라 하니라 하였습니다. 도마는 열둘에 속하는 사도였습니다. 예수님은 주권적으로 그를 택하셨습니다. 그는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지켜보았습니다. 아울러 오늘 본문에서 보는 바와 같이 부활하신 예수님은 도마에게 몸소 자신의 가장 수치스러운 부분까지 보이시면서 도마의 신앙을 지켜주셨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서 그림을 준비를 했는데, 네, 보이시죠? 네, 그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직접 상처난 부위를 도마의 말처럼 직접 만져보도록 하고 있는 그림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어디 아픈 곳이 있거나 수술받은 곳을 곁에 계신 분에게 보여주고 또 만지게끔 하실 자신이 있으십니까? 쉽지 않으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은 자신이 선택한 사도 도마가 그동안의 믿음을 잃고 헤매일 때 예수님께서는 몸소 복음의 전도라는 것이 선포하고 기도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창에 찔린 옆구리와 못 박혔던 손바닥을 도마에게 직접 만져보게 하시면서 사도 도마의 믿음을 지켜주셨습니다. 예수님 부활 사건으로 당시 사도들은 많은, 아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핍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내가 부활하였다라고 단지 선포하는 것에서 그치하지 않으시고 부활하신 자신을 확인시킴으로써 도마의 믿음을 소생시키고 그 믿음의 씨앗이 열매를 맺어 수천 수만의 크리스찬이 회복되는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하, 자신을 한없이 낮추시고 또 낮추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아무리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이라 하더라도 끝까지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열심히 가꾸는 것처럼 자신의 치부까지도 온전히 드러내놓는 헌신을 통하여 믿음을 지키고 예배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사후 낙담과 실의에 빠진 도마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주지 않으셨다면 도마는 사도로서의 요건을 충분하게 갖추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도마의 요구를 그대로 다 들어주시면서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굳세게 세워주셨습니다. 저는 사실 도마의 이런 그 행동, 말을 보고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믿음이 약하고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너무 부족하고 죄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을 이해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도마를 찾아와 그의 손을 이끄신 것처럼 주님께서는 언제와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부족한 종이 하나님께서 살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을 도마를 통하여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각자의 마음이 길가가 되었다가 돌밭이 되었다가 가시떨기 밭이 되었다가 좋은 밭이 되기도 함을 알고 싶습니다. 연약한 우리의 마음을, 믿음을 긍휼히 여기사 도마를 통하여 보이신 한없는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서로를 위해 중보 기도하며 온 세대 가족 예배가 회복되는 귀한 은혜를 내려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